안녕하세요. 아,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 십육일입니다. 광복절, 어, 대체공휴일. 원래는 그 설이나 추석 빼고는 이제 대체공휴일 없는데 코로나 폭증으로 대체공휴일을 지정했습니다. 네, 저는 코로나 폭증 어디 못 가니까 진료는 시행할 예정입니다. 어쨌건 팔월 십육일 어, 연휴로 인해서 도시 안에 차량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추간판 열치료술, 어, 어찌 보면 좀 말이 많은 시술이기도 하고, 어찌 보면은, 어, 되게 상당히 좋은 시술이긴 한데, 이 시술에 대한 내용을 목, 허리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간판 열치료술 흉추는 불가능합니다. 뭐 할 수는 있겠으나 증상과 매칭되는 경우도 좀 드물고, 어, 허리나 목에 비해서 접근 자체도 어렵고, 굳이 그렇게 위험을 감수하고 흉추 쪽에, 어, 시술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흉추는 시행하고 있지 않고요. 음, 좋은 경우는 목 디스크는 추간판 열치료술 시행하면 거의, 어, 수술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마비 있거나, 어, 마비란 게 이제 상지, 손에 마비도 있고 다리까지 마비가 힘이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시술하면 안 되죠. 그런 경우 제외하고 잘 낫지 않는 날개뼈 어깨 통증과, 어, 손의 저림 정도, 마비가 진행되지 않은 그런 거는 추간판 열치료술로 충분히 해결해 볼 수 있고요. 디스크 같은 경우도 많이 흘러내린 경우는 열치료술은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때는 신경성형술을 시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기준도, 어, 신경학적 증상, 어, 발목 움직임이 안 된다든지 하면은 시행하면 되지 않고, 보통 요추 허리 같은 경우는 아래 허리 통증과 주로 요통과 엉치 통증 위주, 다리가 조금 저린 경우까지는 괜찮은데 심하게 되는 경우는 별로 저는 효과를 못 보더라고요. 그래서 좀 증상으로는 좀 그 목보다는 좀 제한적이고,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고 여쭤보시고 뭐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이제 물어보시는 내용인데, 이게 퇴행을 더 조장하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어, 일단은 척추라는 게, 어, 맹장처럼 이렇게 떼버리면 끝, 이 완치 이런 시술, 그런 병이 아니고, 어, 갈수록 노화가 좀 진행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완치 이런 개념은 그 좀 적용하기 힘들죠. 그래서 그렇다면 이 바늘이 들어가는 그 카테터로 인해서 어, 퇴행이 더 조장되지 않느냐. 어, 퇴행성 병변이 더 생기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얻고 잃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뤄보자면은, 추간판 열치료술로 인해서 그 동굴신경, 그러니까 요추 예를 들면 동굴신경 자체에 어, 통증 양상이 심해서 생활이 안 되는데 퇴행은 이미 대부분 돼 있죠. 보면 엠알 보면 새까맣게 돼 있습니다. 예, 이런 퇴행성 병변에 어, 카테터를 넣어서 통증이 없는 상태로 좀 만들게 되면은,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주사나 이런, 어, 보존적 치료에 효과가 없는 그런 만성 요통 환자에서는 퇴행성 병변을 얼마만큼 더 가속화시킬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통증 부분에서 되게 많이 어, 좋아지니까 시술에, 어, 이득이 있는 부분인 것 같고, 대신 시술도 저는 요통이 있다고 다 하는 경우는 아니고 이미 디스크 퇴행이 많이 진행돼서 그 아예 디스크 자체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퇴행이 많이 돼서 뼈, 뼈 사이사이 디스크 간극이 낮아져가지고 안에 이제 빈 공간처럼 돼 있는 그런 디스크도 있거든요. 그런 디스크는 그 요통 자체가 통증이, 어, 내장형 디스크로 인한 통증보다는 이제 다른 병변의 그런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추간공 병변이라든지, 어, 협착증이 진행된다든지 아니면 뼈와 뼈 사이에, 어, 쿠션 자체가 없어서 골, 골화된 퇴행성으로 인한 디스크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다른 부분을 접근해야 될 것 같고, 제가 디스크 자체로 인한 통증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추간판 열치료술이 가장 좋은 적응증은 이미 퇴행이 막 많이 진행됐어요. 엠알상 이제 새까맣고 그 뒤에 high intensional zone이라 가지고 하얗게 추간판 후륜 쪽에 흰색으로 이제 물이나 피 같은 병변이 이제 엠알상 보이는 그런 환자한테 하게 되면 증상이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얼마나 가속화시킬지에 대한 논문은 없으나 어, 뭐 저는 일단 현재 조절되지 않은 통증 자체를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추간판 열치료술도 한 대안이 될 수 있다. 너무 디스크 퇴행도 진행되니까 아픈 상태로 어, 오랫동안 있다가 디스크가 닳아서 또 통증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적응증을 잘 어, 맞춘다면은 환자분이 통증에서 좀 빨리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시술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디스크, 뭐 협착증, 모든 이런 질환들이 이제 퇴행성으로 뭐 되는 거고, 수술을 예를 들어 했습니다. 뭐 유합술을 하거나 뭐 감압술을 하거나 했는데 그 수술하면은 그 치료가 끝나느냐? 아닙니다. 결국은 퇴행성 질환이니까 뭐 다른 부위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수술했던 부위 자체에서도 뭐 퇴행성 부분이 생기면서 같은 병변에서도 다른 질환이 생길 수 있죠. 예를 들어 중심 협착증을 정리했는데 디스크 높이가 유지가 안 되면서 추간공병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디스크를 제거했는데 그 디스크 높이가 낮아지면서 협착증과 추간공 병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허리에 한번 손을 댔는데 뭐 재발 없이 다 완, 낫게 하느냐, 그런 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치료술은 현재 그 큰 틀에 의해서는 수술을 어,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주사의 효과가 없는 그런 퇴행성 병변에 시술하는 거고, 이를 이, 이로 인해서 그 퇴행성 병변이 어, 막 급하게 조, 조장된다면 그 좀 더 어, 가속화할 수는 있으나 그, 그 시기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엄청 빠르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통증이 어, 줄어드는 양상에 비해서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신 엠알상 그 추간판 섬유륜, 그러니까 그 디스크 안쪽에 수핵이 하얗게 건강한 디스크에 한다는 것 자체가 그거는 저는 반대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 discogram이라고 이게 조영제를 넣으면서 이 통증이 환자분이 생기는 거를 측정하면서 아, 이 부분이 이번 통증의 포인트다 하면서 다 찌르면서 했던 경우가 옛날에 있었거든요. 네, 뭐 그렇게 한다면은 어, 건강한 디스크의 퇴행을 조장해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는 영상과 요통 범위와 이런 걸 판단해서 퇴행성 디스크 너무 많이 퇴행은 진행되지 않고 또 그렇다고 어, 완전히 어, 깨끗한 디스크는 아닌 그런 통증 유발할 수 있는 정도의 퇴행성 디스크에 대해서 시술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그 백 퍼센트는 없죠. 네, 저는 그래서 환자분과 충분히 상의하고, 예를 들어 열치료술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대신 통증을 좀, 어, 내리고 싶다면 오히려 신경성형술을 권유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경성형술은 디스크 자체를 뭔가, 어, 손을 대는 건 아니고 그 디스크 추간판 후륜 뒤쪽에 있는 염증 반응 세포를 좀 줄여주는 시술 방법이기 때문에 어, 추간판의 퇴행이 고민이 되고 걱정되신 분들이라면은 신경성형술을, 어, 선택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뭐 시술도, 어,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 환자의 증상에 맞춰서 적절하게 선택하는 게 필요하고, 시술로 고생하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수술을 해야 될 케이스를 시술하면 경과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신 시술해야 될 케이스를 뭐 수술해도 좋은 경우도 있으나 대부분 경과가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과연 환자분의 그, 그 엠알과 그 스테이지에 따라서 그 시기에 적절한 방법을, 어, 통한다면은 좀 환자 의사에게 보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칙은 내가 받으면, 우리 가족이 받으면은 이게 과연 적당한가 라는 그런 의문점을 항상 달고 진료에 매진한다면은, 어, 크게, 어, 위험하거나 어, 나쁜 결과를 초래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추간판 열치료술, 대부분 질문하시는 부분들이 비슷한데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적절한 적응증에 증상에 맞춰서 시술한다면은 통증에서 좀 벗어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십 일, 이번 주말 되면 거의 팔월도 중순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곧 그 추석이 다가오는데 하루빨리 백신이 좀 빨리 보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